She turns on the radio, but it's playing that same old song.
Crimson Glory. 예, 약간 그 progressive melodic metal 뭐 그런 느낌인데, 예, 핑크 플로이드와 레드 제플린을 섞어놨다, 그런 평을 많이 들었어요.
아, 네. 네.
예.
그렇네, 그렇네요. 예, 예, 맞습니다.
아, 그중에 이제 보컬은 이제 민나잇이라고, 아, 육십이 년생인데, 아, 너무 빨리 갔어요.
미드나잇. 음.
마흔여섯 살에. 이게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라 그럴까, 칠판을 손톱으로 긁는 듯한 그런 고음. 예, 박쥐의 어떤 초음파 소리 같은, 어, 뭐라 그럴까, 이게 가성이 아니에요, 이분은.
음.
예.
가성 아니에요.
날것이고 거친, 예, 그런 생 샤우팅입니다.
음. 음. 네.
생 고음이고, 예. 그리고 아, 로버트 플랜트를 좋아해가지고 그 느낌도 살짝 있어요. 아, Lost Reflection 물론 좋고, 대중적으로 추천할 만한 노래는 이제 Lonely.
네.
아, 사차원적인 아름다움을 느끼고 싶다, 깊숙한 쾌감을 느끼고 싶다 하는 분들은 아, 이터널 월드, 예, 영원한 세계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 이터널 월드.
혼이 나가는 노래입니다. 예. 제가 옛날에 그 잔나비의 보컬 최정훈 씨가 살짝 Crimson Glory의 Midnight 느낌이 있어요.
예,
노래할 때 보면 이렇게 약간 만났을 때 뭐 물어봤어요.
오, 정말.
혹시 Crimson Glory라고 아냐 그랬더니 자기가 좋아한다고. 예, 노래방에서 Red Shark 이런 거 많이 불렀다고.
세상에. 아. 아, 정말요?
그래서 영향을 조금 받았더라고요. 예.
하, 잔나비. 아이, 다시 봤습니다.
아.
다시.